설 명절 온 가족이 모인 저녁 식사 자리였어요. 상다리가 휘어질 만큼 차린 밥상 앞에서 모두가 한마디씩 웃고 떠들며 분위기를 띄우고 있었죠. 시아버지는 소주 한 잔 기울이며 말씀하셨어요. 그래도 식구는 식구니까 이렇게 모이는 거지. 뭐 며느리는 사실 남의 집 사람이긴 하지. 그 말에 웃음이 잠깐 끊겼고 누군가는 따라 웃었지만 저는 그 순간 젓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천천히 말했어요. 남의 집 사람이 매년 명절마다 음식 준비하고 남의 집 사람이 당신 손주들 챙기고 남의 집 사람이 이렇게 눈치 보면서 앉아 있어야 하는 건가요? 그 말에 식탁은 정적에 잠겼고 시누이는 물잔을 손에 쥔 채 시선을 피했으며 남편은 나를 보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. 저는 말을 이었죠. 그렇다면 이제부턴 남의 집 사람답게 손님처럼 대우해 주세요. 음식을 차릴 필요도 없고 설거지를 할 필요도 없겠네요. 그 말 끝에 시아버지는 말이 없었습니다. 그냥 술잔만 바라보다가 잔을 다시 내려놓았죠. 그날 밤 남편은 제게 말했어요. 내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. 그리고 그 이후 가족 모임에서 며느리는 당연히 해야 한다는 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남의 집 사람이라고 했던 그 말, 저는 그걸 경계선으로 삼았어요. 넘지 말아야 할 선, 지켜야 할 예의. 더는 침묵하지 않기로 한 제 인생의 기준선이었죠.